안녕하세요. 다육영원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더 다육에 나왔습니다. 더 다육에 나왔는데, 이 아이들 신도 봐요. 신도 보세요. 신도 보면은 이렇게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기네요. 네, 요건 까라솔이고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름이 여기 있어가지고, 앞에 있어가지고, 네. 요런 아이들이 있다는 거 그냥 힐링만 하세요. 여기는 택배가 안 됩니다. 엘리카. 여기는 완전히 묵둥이들만 이렇게 짱짱하게 갖다 놓으셨네요. 아우, 요게 아주 묵어가지고, 아이스크림 묵어가지고 짱짱해요. 네. 요거는 유스케. 오래돼가지고 너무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비욘세 무지개금. 비욘세 무지개 금이라고 해요. 요거는 아이스노바. 이렇게 지나갈게요. 묵둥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얘는 피롤크. 네, 피롤크. 이렇게 아이들이, 얘는 보라색으로 이렇게 군생이에요. 근데 얘 이름이 더스피 로즈라고 해요. 더스티 로즈겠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저기 보면은 멀로가 있는데 멀로가 너무 예뻐요. 묵어서 짱짱하게 묵었어요. 멀로 철화네요. 멀로 철화. 이렇게 미인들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대품들이 이렇게 있답니다. 이 대품이 이름이 뭘까요? 한번 궁금해서. C 플러스. 이렇게 오래되면은 이렇게 되죠. 이런 거를 키우고 싶어요. 저는 이렇게 노블레드, 노블이 5만원이라고 하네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자고가 이렇게 나와요. 자고가 뺑 둘러서 나오고 있어요, 지금. 네, 여기 밑에는 방울복랑. 네, 요런 아이들도 있고, 여기 야곱새미. 얘는 <laughs> 키 좀 한번 보실까요? 쭉 내려왔어요, 이렇게. 키가.
아, 요런 아이들도 너무 예쁘죠? 색감이. 얘도 지금 꽃 피느라고 한참이네요. 얘는 뭘까요? 사랑물까요? 완전 대품인데, 예, 이렇게 여기 이제 투 종류들, 선인장 종류들이 이렇게 많네요. 네. 아, 신기한 아이들이 많아요. 사장님이 오래 계시다 보니까, 여기서 이 자리에서 오래 하다 보니까 복화산화가 이렇게 되네요. 아, 이렇게. 자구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자구가 이렇게 선인장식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오래되니까. 네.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신기하게 생긴 아이들이 많아요. 섀도우란 아이. 무거워가지고, <laughs> 엄청 무거워가지고 얘네들이, 예. 얘가 이름이 안 빠져나오네요. 예. 화분이 꽉 차가지고 나오지가 않아요. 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브레비카로, 브레비카울. 얘는 완전히 돌덩이가 됐어요. 돌덩이에서 이렇게 잎사귀가 이렇게 잎장이 나오고 있네요. 요거는요. 호, 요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 요 아이도 꽃이 피었다가 다 졌네요. 신기하죠? 이런 아이들. 이렇게 오래돼가지고 사장님이 오래 키우신 흔적이 느껴집니다. 이것도 다육이에요. 다육인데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게 다육인가 그럴 거예요. 밑에가 돌이 아니고, 네, 돌이 아니고 다육이랍니다. 밑에서 이렇게 싹이 나고 있어요. 또 옆으로 가볼게요. 어우, 여기 좀 보세요. 한 자리에서 20년을 하셨으면 아이들이 얼마나 무겁겠어요. 근데 이렇게 근데 밑에다가 다 이렇게 영양제를, 이런 거는 이제 분갈이하기 힘드니까 영양제를 이렇게 주시네요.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선인장 철화, 여우꼬리 철화인가요? 이거는 네, 여우꼬리 철화인 것 같아요. 아니면은 요거 원숭이 꼬리 철화, 뭐 이런 거. 여기 선인장들이 이렇게 대품들이, 이런 아이들이 꽃이 피면은 엄청 예쁘죠? 여기 선인장이 있는데 참 신기하게 생겼네요. 이것도 그렇고, 여기 철화지요, 철화. 와, 너무 멋있네요. 여기 엄청 멋있네요. 이런 것도. 저도 여우꼬리 철화가 있는데, 저도 이제 대품으로 한번 길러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네, 스투키도 있네요, 스투키. 스투키도 있는데, 여기 보면은 더 신기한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세월이 느껴지네요. 수아지쿰이라고 해요. 수아지쿰. 와, 이거는 세월이 진짜 느껴지네요. 흔적이. 세월의 흔적이 이렇게 느껴집니다. 2000년대에 들어왔구나. 와, 그러니 이게 얼마만큼 컸겠어요. 이만큼 자란 것 같아요. 이만큼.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 또 신기한 아이가 또 있네요. 이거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아까 그거랑. 네, 이것도 시와지쿰이라고 해요. 네, 이거는 백봉 군생인데 이거는 앞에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백봉. 백봉인데 너무 오래돼가지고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수양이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돼 있어요. 백봉이. 색감이 아주 끝내주네요. 환상적이에요. 환상적. 이렇게.
이게 몇 년을 기르면 이렇게 될까요? 여기서도 이렇게 묵둥에서도 이렇게 싹이 이렇게 나고 있어요. 새싹이. 네. 새싹이 이렇게 고목나무에 네, 싹이 나듯이 이렇게 싹이 나고 있네요. <laughs> 이것도 있고, 여기는 이제 포리카나? 포리카타. 얼마나 묵었는지 얘네들이 엄청 묵었어요. 더 신기한 것들이 있네요. 이렇게 신기한 게 있는데 얘도 이렇게 밑에 돌로 이렇게 받쳐놨어요. 돌로 받쳐놨는데 아, 얘네들도 꽃이 피었다 졌네요. 이렇게 큰 대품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